자, 맵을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해볼 텐데요. 어, 자, 일단은 처음에 들어오면 출석 체크를 하는 곳이 있습니다. 출석 체크하는 곳에서 X 버튼을 누르면 구글 설문지로 출석 체크를 할 수 있게 연동을 해놨고요. 그리고 한번 개인 학습실로 가보도록 해볼 텐데, 네, 여기 설명을 써놨습니다. 설명을 써놓고 들어가면은 네, 여기에 보면 점이 있고요. 여기도 점이 있습니다. 이거의 차이점은 뭐냐면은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여기 점을 하나 들어가면 똑같이 하이라이트 표시가 되는 곳이 있죠. 네, 하이라이트 표시가 되는데, 자, 일단은 선생님 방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방에는 암호를 걸어놨고요. 암호를 입력을 해야지만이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암호를 해서 들어가면은, 자, 선생님 방인데 여기에서 만약에 학생들에게 전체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싶 그러면은 여기 올라서면은 네, 학생들이 다 보입니다. 선생님은 학생을 다 볼 수가 있는데 학생은 선생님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선생님을 보이게 되고요. 만약에 학생이 여기 근처에 간다고 하더라도 이 학생은 지금 프라이빗 지역에 있기 때문에 서로 얼굴을 볼 수는 없습니다. 네. 그리고 다시 만약에 선생님이 학생들하고 일 대일로 수업을 해야 돼요. 그러면은 직접 가지 않고요. 제가 이렇게 색깔별로 표시해놨는데, 예를 들면은 학생 일과 수업을 하고 싶다. 학생 일이 있는 곳에 가면은 학생 일이 지금 뜨고 있습니다. 학생 일이 뜨고 학생은 선생님이 보이고요. 여기 있는 학생은 아무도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학생은 여기서 뭐를 하냐? 학생은 자기 컴퓨터에서 X 버튼을 누르면, 네, 이거 같은 경우는 저희 프로그램인데 저희 프로그램이 연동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를 연동을 해서 볼 수가 있고요. 만약에 선생님이 너 지금 어디 있는지 하고 있는 거 보여줘 하면 학생은 공유 버튼을 누릅니다. 공유 버튼을 눌러서 뭐 창 공유를 할 수도 있고 평택 공유를 할 수도 있고 전체 화면 공유를 할 수 있는데, 오디오를 하려면 창 공유를 해서 공유 버튼을 누르면은 전체 화면 한번 해볼게요. 공유 버튼을 누르면 일단 자기 화면이 공유되어 있는 게 보이게 되고요. 선생님은 만약에 전체로 간다 그러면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선생님 학생은 보이지만은 학생이 공유하고 있는 건 보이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만약에 학생하고 일 대일 수업 쪽으로 가면은 네, 학생이 화면이 보이게 되고요. 학생은 그러면은 선생님에게 현재 하고 있는 거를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다른 학생이 온다. 다른 학생 한번 가볼게요. 다른 학생이 와도 네, 다른 학생은 볼 수가 없습니다. 볼 수가 없고, 만약에 여기 와서 실행을 할 수 있는데 실행한다고 해서 같은 화면이 나오는 게 아니라 네, 전혀 다른 화면이 나옵니다. 지금은 이게 태블릿 피씨다 보니까 태블릿 모드에서는 지원이 안 되기 때문에 네, 이렇게 나오는데 그렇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선생님이 한번 나와볼게요. 다시 암호를 입력하고 문을 열고 나와서 이 학생한테 가면은 네, 학생이 보입니다. 원래는 보입니다. 이렇게 서로가 보이게 돼요. 가까이 가면 게더타운은. 근데 프라이빗 포지션에 있는 학생은 아무리 옆에 가더라도 네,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생들끼리 이야기하는 걸 방지할 수 있고요. 자, 이번에는 그룹 수업방으로 한번 가볼게요. 그룹 수업에 갔습니다. 제가. 그리고 이 학생도 마찬가지로 그룹 수업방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학생도 그룹으로, 자, 다 그룹으로 왔어요. 그러면은 수업에서 모두가 보이게 되고요. 그리고 스크린 쉐어를 만약 선생님이 하면은 학생 전부가 보여지게 됩니다. 네, 이렇게 혼자서 한 동시에 아홉 명 정도까지는 발을 가르칠 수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면은 여기 안에 있으면 아까 마찬가지로 네, 다른 학생들이 뭐를 하는지 보이지가 않고요. 만약에 이 학생 어디 있는지 보고 싶다 이렇게 지정을 하면 어디 있는지 가는 길이 다 나옵니다. 말 안 듣는 학생 데리고 올 수가 있고요. 그리고 만약에 저를 스포트라이트로 해버리면은 모든 학생이 선생님을 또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원래 가까이 가야지만이 되는데 아, 지금 화면 공유가 돼 있어서 화면 공유를 끄고요. 가까이 가야지 네 칸, 네 칸까지 가는 건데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제 개인 학습실을 만들었는데 이걸 필요에 따라서 개인 학습실, 그룹 수업실을 여러 개를 만들어 주셔도 되고, 근데 맵이 큰 것보단 작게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한 최대한 오십 명 정도 있는 학원 정도까지는 줌이나 구글 미트나 이런 거 유료 결제 안 하고도 충분히 수업이 가능할 거라고 보고요. 물론 조건이 있죠. 학생이, 학생이 말을 잘 들어야 되겠죠. 자, 여기 보시면은 그 학생을 학생에게 뭐 메시지를 보낼 수도 있고요. 그 send friend request라고 해서 뭐 친구 기능도 있는데 이런 건 필요 없을 것 같고, 이제 뭐 메시지를 보낸다든지 아니면은 얘를 내보낼 수도 있습니다. 수업이 끝났는데 안 나가면 그냥 내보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자그맣게 꾸민 이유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너무 크면 돌아다니기가 힘들어요. 학생들 찾으러 다니기도 힘들고요. 그래서 제일 좋은 방법은 이런 선생님은 선생님실을 하나 만들고 선생님이 위에 있고, 그리고 아이들은 등교해서 출석 체크하고 와서 자기 자리에서 수업을 받는 그런 형태 하면 될 것 같고요. 일 대일 수업은 일 대일 수업은 가서 이렇게 하면 됩니다.